자, 반갑습니다. 요새 장삼은 살짝 질려가지고 도포랑 백현모 이렇게 끼고 주술사인 척하고 다니는 히즈그램입니다. 뭐야, 이분은 전사인 척하는 도사인데? 뭐 아무튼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1월대도 정말 갖고 싶다. 1월대도의 후리리링 이 휘두르는 평타 소리가 너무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1월대도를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나 여러분들한테 이제 질문, 우리 함께 얘기 좀 해보자. 야, 1월대도를 끼면은 필살건무 이런 게 부드럽게 나간다. 이런 괴소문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건 진짜 괴소문이었고 1월대도는 필살건무랑 관계없다. 이런 결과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싶은데, 오히려 1월대도를 끼면 필살건무가 부드럽게 안 나가. 백호건무가. 그러니까 사실 1월대도의 문제라기보다는 맨손이 오히려 나는 백호건무가 훨씬 더 부드럽게 나가는 것 같은데, 제가 뭐랄까 사실 백호건무의 소리로 리듬을 맞추기 때문에 1월대도가 특히 이제 평타 소리가 되게 시끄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 좀 더 부드럽게 나간다 이런 인상을 받는 것 같긴 한데, 나만 그런 걸까? 나만 이상한 걸까? 혹시 그런 사람 있다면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나는 맨손이 더 백호건무가 편해요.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아무튼 저랑 같이 하는 도사가 이제 도인을 찍었기 때문에 요 기념으로 백호의 희원도 테스트 해볼 겸 산적구를 한번 대모험 떠나보도록 할게요. 대어드벤처. 아, 그 전에 도인이 된 걸 축하를 해줘야 됩니다. 정말 멋져. 정말 대단해. 백호의 희원 짱이야. 축하 축하. 색다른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적굴 오심?
오, 북은 뭐야? 오, <laughs>
그래, 이게 바람의 나라지. 왜 이렇게 빨라?
어, 뭐야?
근데 묶어서 되는 게 참.
약해. 뭐, 끝! 재밌는데?
여기가 지금
응.
<laughs>
뒤져서 가는 것도?
어?
어, 맞아. 죽어서 가면 된다.
그러네.
맞아, 맞아. 죽어서.
아, 죽어서 가면 되네.
애초에 뒤져서 가면 되잖아. 뭐야, 뭐가 문제야?
아, 그러네.
맞아, 맞아.
얘도 그냥 몹인가?
겁살 파주다!
파수?
얘네예요, 얘네예요. 자, 부활합시다. 여기서 부활합시다. 도망쳐! 그럼 1대1 자리를 갈 필요가 어딨어. 내가 1대1인데 이미.
그니까.
아, 뭐야? 어머님, 아, 라라라라라라라라. 애가 안 센데요, 전혀?
피가 그것 때문에 그런가 봐.
공격력만 개세고.
이렇게.
아, 생각보다 되게 할만한데요, 근데? 에이? 에이, 너무, 너무 쫄았다.
<laughs>
에이? 아주 귀여워. 이 새끼들 이속 개빠른 건 이제 레전드네. 아마 이런 데일걸요? 구글이? 아, 아니네. <laughs> 어?
어, 맞는데?
그래, 여기 산적굴이길래, 아니 산적굴이기 때문에 아주 숨어있다. 아야. 여기 보스 뜨는 방인 것 같은데 위치가. 오, 존내 세네.
뜨면?
아,
아, 뭔가 뜰 것 같냐, 근데?
그니까 미치겠, 사람 미치게 만드네 이게.
<laughs> 한 채만 더 돌아볼까요?
네네. 재밌다. 어? 재밌다.
1대1 하세요.
<laughs> 이마 혼 안 걸렸죠 임마. 잠깐, 잠깐.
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팔굴가도 있을 거 아니야 아마, 그죠?
그죠?
그래, 금방 100마리 잡네. 뭐야? 아, 나 뜬 줄 알았어.
아, 근데 금방 뜰 것 같아. 왜 이렇게 기분이 뜰 것 같냐?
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드랍률이 1%라고 치면은, 그죠?
네. 어, 뭐야, 여기 또 있어?
<laughs> 펀 어때?
오호.
한 마리 더 온다. <laughs> 재밌는데? <laughs> 펀 너무 재밌는데 이거? 아마 이제 다 잡았을 거야 아마. 어? 어? 어떻게 딴 데 갈까요?
어, 딴 데 가시죠. 저 타고 오세요?
재밌다. 저 너무 잘하는데요?
그러게요.
<laughs> 아, 어떡하지? 일단 혼마술 걸면 그냥 혼마술 걸면 다 해결됨. 얘한테만 오오오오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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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기 일보 직전.
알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아.
아.
<laughs> 어? 아, 뭔가 했네, 싸발. 기념품 나왔다, 기념품. 기념품 녹색 씨앗. 어, 잠깐만. 저 얼음칼이 있음.
네?
저 얼음칼을 들고 있어요.
어? 아, 그러네.
어떻게 한번 해볼까? 되나 안 보자. 될 것 같은디?
근데 잘 안 터진다는데요?
그래도 뭐 터지면은.
오, 잘 터지네.
아! 쉣, 맨! 얼음칼! 갑자기 두 배로 재밌어짐.
<laughs>
이걸 위해서 얼음칼이 파밍한 그런 느낌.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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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어!
어?
짜!
뭐야 이거? 어, 나왔다!
이럴 대도가! 이럴 대도가! 아, 1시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아, 나 맨 처음에는, 아, 이거 저한테만 이렇게 보인 거 아니죠? 목도로 나왔거든요, 저는.
아, 그래요?
네, 목도로 떴다가 갑자기 1월 대도로 바뀌었어.
아, 그거야 뭐 흔히 있는 이미지 버그고. 잠깐만, 지금 언제 투명 도적이 올지 몰라. 와, 잠깐 1월 때도 약간 빛나네, 이거 아이템이. 손잡이 부분이. 어? 멋진데. 아니, 들려드릴게요. 1월 대도의 소리를. 어?
오케이. 오. 오.
<laughs>
<laughs> 이렇게 팔자로 약간 휘두르는 느낌인데?
맞아. 휘두르기 전인데도 뭔가 그 흰색 이펙트 궤적을 그리는, 그죠?
네.
기념으로 팔굴 가서 잡자.
오케이. 또 떠라.
좋아요.
또 떠라.
이제 백호검을 쓸 때마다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개시끄러움 진짜. 백호검을 쓸 때마다 그냥. <laughs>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이런 식으로 좀 새로운 방식으로 편집을 해봤습니다. 요 방식도 나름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 재밌었다면은 댓글로 히즈님 재밌어요 끼끼꼬깔 이라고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링 바윙 냉 커닝 CD 커닝 CD 커닝 CD.